와, 시원하다. 시원하다.
할머니 유리 있다는데.
아, 신발 신으면 괜찮아.
아니야, 엄마, 너 조심해서 다녀, 엄마는.
어머니도, 아, 어머니는 운동화구나.
아, 왜 운동화 신고.
자, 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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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신으세요, 어머니.
아이, 됐어.
아, 운동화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젖으면 안 돼.
아이고, 유리 있다니까, 거기.
괜찮아, 살살 던질게.
발 비면은, 비, 비면 큰일 나.
뭐 얼마나 다녀. 할머니 때문에 가야겠다, 야.
아니, 계곡 오는데 왜 운동화 신고 오셨어요?
오. 아, 내가 지금 운동화 신으라고 그랬지. 걸어, 걸어 다니니까.
유리가 있어, 많아.
아, 여기 다 깨진 유리 많다, 엄마.
어.
음, 그러니까 누가 집어던졌나 봐.
아니, 이쪽은 많은 건가 봐. 저쪽이야. 물 닦는 저쪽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엄마 발 조심해.
엄마 물 닦는 데는 저쪽이라고.
어.
여기, 여기, 아니, 여기서 놀아, 여기서. 여기 있잖아.
여기는 아니야.
이쪽은 괜찮아.
막 항아리 깨진 것도 있고 막.